또 참게. 오! 지금 자, 태클 많이 느려졌습니다. 정지홍 선수는 어떻게 보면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일 분 삼십 초. 하체! 어, 하체 들어갑니다. 니바 그림 지금 칼프 슬라이스 돌리고 있거든요. 근데 방어도 잘하고, 어, 땡 지금 니바 니바 그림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정도한격투기티비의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수동 퍼거슨 <laughs> 네, 정지홍 관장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수동 팀루츠 주짓수 정지홍 관장입니다.
네, 관장님이 최근에 엠엠에이 시합을 나갔다 왔잖아요.
네.
어, 주짓수만 하시던 분이 갑자기 엠엠에이 시합 왜 나갔어요?
사실은 주짓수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게 있긴 할 텐데 엠엠에이라는 그런 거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음.
약간 주짓수의 끝은 <laughs> 엠엠에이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옛날에도 실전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은 있었는데 제가 주짓수만 하다 보니까 엠엠에이 쪽으로 기회가 없었는데 장윤태 대표님이 오퍼를 주셔가지고 그런 이게 기회를 이렇게 해준 장윤태 대표님하고 젠틀맨플라워 대표님한테 정말 고맙죠.
상대 선수가 어떤 선수였죠?
상대 선수는 승민 선수라고 대회 준비하면 경기를 봤는데 상당히 잘 하시는 타격가시더라고요.
네. 네.
한 삼 전 정도 경력이 있어서 데뷔하는 입장으로서는 약간 부담도 있었죠.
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보면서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여승민 선수 되게 근육질이네요.
네, 제가 체중을 제가 훨씬 덜 나가서 당일 계체할 때도 저보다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다 나갔고 평체도 훨씬 높은 걸로 알고 있었어요.
네. 음, 네. 네. 어, 네, 경기가 시작됐고, 네, 킥을 차고, 어, 네, 바로 태클 들어갔어요.
네. 네, 일단은 태클 해서 케이지에 밀어붙이고 takedown 하는 게 전략 중에 한 가지여가지고
네, 이때 힘 차이는 안 느껴졌어요?
여기선 제가 훈련할 때 여기서 누르는 거를 주로 해서 여기서는 그렇게 힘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네. 어, 네, 바로 뽑아 올렸고, 다운 시켰어요.
일단은 네, 안정적으로 누르는 거를 위주로 주짓수 경기였으면 바로 패스 시도를 했겠지만
네. 음.
또 엠엠에이라서 close guard도 좀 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끈덕지게 매달리셔가지고 제가 pounding을 좀 시원하게 칠 수가 없었어요.
네. 음. 네. 어, 혹시 뭐 불안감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패스 시도라던가.
뭐 상대가 뭐 기술을 쓴다든가.
약간 팔이 잡혀있다 보니까 내가 이걸 뽑을 때 이 사람이 혹시 기습적으로 armbar를 시도하지 않을까 같은 것도 있긴 했죠.
네. 음. 어, 네. 스탠딩 선언이고.
네, 시작하자마자 <laughs>
네. 다시, 다시 스탠딩 선언을 했고 글러브 터치. 어, <laughs> 바로 카프 킥.
딱 바로 아, 좀 가-, 당황을 했죠 이때.
네. 자, 그러고
그래서 당황을 했는데 또 킥 했는데 어, 이때는 진짜 크게 넘어가가지고 좀 이때부터 좀 많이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
또 넘어갔고. 네. 위축됐나요 좀?
네, 태클도 이제 거리가 좀 너무 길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어, 네.
급해지다 보니까.
여승민 선수는 계속 카프 킥을 차고
아, 여기서는 따라가져서 넘겼죠.
다운시켰고.
이거를 준비해 오셨더라고요.
카프 킥을요?
계속 아니 그 클린치 한다 계속 돌아서 빠지는.
음.
여기서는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pounding을
네. 머리로 눌러놓고.
때리려고 했는데 아까 그 브레이크 당한 게 있다 보니까 좀 일어나서 치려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그 틈에 딱 빠져나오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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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때 좀 마음 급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저 이거는 발목을 잡았는데 좀 이것도 약간 짧았어요.
네. 미끄럽진 않았어요?
미끄러운 거는 평소 훈련하는 거와 그렇게 크게 차이는 못 느꼈어요.
음, 이때 태클, 이때 누가 실패했네요.
했는데 이것도 좀, 네, 급하게
어, 여승민 선수가 근데 밀어놓고 들어가질 않네요. 어, 이때 펀치. 이때 flying knee kick 안 맞았어요?
잡고, 네, 요, 요 knee kick은 거의 knee kick 맞은 게 하나 있었는데 나중에 네.
아, 네, 이대로 라이, 라운드 종료되고. 자, 이 라운드 시작됐고요. 글러브 터치할 때 아까 맞았는데 안 무서웠어요?
네.
글러브 터치를 또 해줬네요.
<laughs> 매너상 아니요 습관인가?
<laughs> 어. <laughs>
<laughs>
카프 킥도 주고. 이때 데미지가 좀 있었나요?
데미지가 그렇게 들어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프긴 아팠는데
음. 이때 다시 깊게 태클했는데 어, 클린치 들어갔네요.
네, 클린치를 빠져나가 버려서 벽에 못 일어났어요.
또 한 번 맞고
예, 이때, 요때부터 이제 슬슬 이제 절뚝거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급해서 막 눕기 시작했죠.
왔어요? <laughs> 어, 네.
이때 맞았어요, knee kick을.
네.
그 이마나리로를 노세팅으로 불 때.
음, 네.
그때 머리가 띵 하더라고, 일어났는데.
음, 서로 좀 견제를 하고 공격을 안 하네요.
이제 저도 이제 체력이 좀 빠져서
네. 네.
근데 이제 어 근데 상대방도 안 들어오다 보니까 아, 이 힘든가 그런 생각이 들었죠.
네. 음, 하이킥 좀 멋있었는데 안, 안 맞았네요.
네, 마지막에 좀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이때부터 펀치 연타 주고 이거 되게 좋았거든요.
네.
아,
여기선 좀 무리하게 하체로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네.
어, 아, 하체로 가려고 했구나.
그 다음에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상대방이 지쳤다고 약간 느끼기 시작해서 나도 이제 들어가야겠다 또 잡았어요.
네. 음, 네, 펀치 주고 클린치 붙었어요.
근데 이때부터 이제 밖에서 이제 시간 없다고 빨리 하체, 하체 잡으라고 해서 이때부터 약간 생각을 했죠.
음, 네. Knee kick 주고,
근데 예, 약간 안 보여서 일단 눌러놓고 킥 주고.
knee kick 주고. 저 이때 백 뺏기는 줄 알았어요. 어?
아, <laughs> 네.
네, 근데 바로 하체로 들어가더라고요.
이, 이게 하체 들어가기가 약간 상대가 뒤로 들어갔을 때가 밑으로 들어가, 들어가기 좋아서.
네. 네, 그리고 이 장면 여기서 pounding을 맞았는데 데미지 없었어요?
네. 이거는 지-, 그때는 별로 느끼지 못했어요.
어,
나중에 보니까 좀 멍이 지금 좀 들었는데.
이게 니바인가요?
네.
탭 나오고.
바로 죽어라 땡겼죠.
저 이때 진짜, 네, 소리 질렀잖아요.
<laughs>
<laughs> 우리 지홍 관장님이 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하체 잡고 이겨갖고, 진짜 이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초창기 이종격투기 느낌이었어요.
나중에 경기 보는데 해설에서도 막 그런 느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 타격가랑 그래플링만 하는 사람이랑 어, 싸우면 누가 이길까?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을 네, 좀 가졌는데 시합 나가보니까 어땠어요?
아, 일단은 나가기 전까지는 경기 당일 때는 약간 주짓수 대회 나가는 거하고 좀 비슷하게 있었어요.
어, 그래요? 어.
같이 가신 분들이 너는 무슨 주짓수 경기 나온 것처럼 있냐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끝나고 나니까 그전에 들었거든요.
어.
뭐 이기든 지든 주짓수 경기 하는 거하고는 확실히 느낌이 다를 거다.
네네네. 음.
약간 그런 감동적이다. 내가 이걸 한 게 <laughs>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멋있게 이겨서 진짜 극적으로 이긴 거잖아요. 그냥 평생 하이라이트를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내 아들한테도 아, 내 아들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딱 보여줄 수 있는. 여기에서 나왔던 하체 관절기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아, 하체 관절이요?
네.
네, 자주 제 특기입니다.
마지막 피니시 장면입니다. 네.
네, 일단은 가서 클린치부터 하는데 이 상태면 이제 over under니까 상대방이 이쪽 자기 underhook 쪽을 파서 이제 빠져나가려고 이런 움직임을 해줘요. 이렇게 뒤집거나. 그럼 이제 그거를 이제 이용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들어올 때 이제 머리를 감싸거나 이게 상대 이쪽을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구를, 구를 때 이 사람이 이렇게 죽게 하려고.
음.
그래서 여기서 다리를 넣고 요걸 잡으러 가는 거죠.
이어서
돌려주는 거죠. 뭐 대회에서 이렇게 깔끔하게는 안 나왔는데.
이렇게 원래 여기서 바로 니바가 되는 거죠.
네, 바로 건 거죠. 근데 이제 상대방이 방어를 하려고 이제 일어나서 요, 그 경기에서는 이 사람이 이 다리를 써서 이제 방어를 계속 시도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고 이제 pounding을 계속 시도를 했죠.
여기서 pounding 때리고.
네. 저는 여기서 이걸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방해를 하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바로 안 뽑힐 것 같아가지고 아니면 이 사람이 돌아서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이 다리를 잡으려고 했어요.
네. 음.
같이 묶어서 어, 세트, 다시 세팅을 하거나 하려고 했는데 어, 일단은 이 사람이 이 다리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고 pounding이 더 세게 들어오더라고요.
네. X자로. 어.
그래서 끌어올려서 바로 압박을 주었죠.
이때 니바 느낌 딱 왔어요?
니바는 예, 들어가서 느낌이 왔는데 제가 주짓수 경기하면서도 느낌이 왔다고 했는데 풀었다가 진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어.
submission 걸면서. 근데 이제 이번 이건 프로 경기다 보니까 분명히 상대 선수들이 쉽게 탭을 안 치고 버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아무래도 아, 심판이 말리기 전까지는 조금 버텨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탭이 이렇게 좀 정확하게 들어와서 바로 심판이 좀 말리긴 하더라고요.
이거 이때 똥줄 샀나요? <laughs>
<laughs> 경기 나중에 봤을 때는 생각보다 좀 시간이 길게 남았는데 그 안에서는 한 삼십 초, 십 초 남았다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
네.
뭐 밖에서 워낙 소리가 뭐 상대 세컨 소리도 있고 제 세컨 소리 있고 막 몇 초 남았다 이런 소리를 하다 보니까 아, 이번에 이거를 못 뽑으면은 진다라는 좀 생각이 있었어요.
어, 음, 음.
네. 카프 킥도 좀 데미지가 있었고.
어, 저도 영상을 보면서 아 진짜 한 삼십, 삼십 초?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 이거 놓치면 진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보니까 시간이 조금 남았더라고요.
네.
<laughs> 그 진짜 마지막에 저는 아, 미끄러지면 어떡하지 했는데 딱 잡는 거 보고 멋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엠엠에이 시합 나가실 건가요?
아니, 이번에도 약간 반대를 무릅쓰고 나가긴 했는데 <laughs> 경기 끝나고 나니까 이겼는데도 이제 집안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아내는 이제 이겼는데도 자기 심장이 벌렁거려요. 장모님은 아니, 잘했는데 다음 주 나가지 말라고 하고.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게 네, 허락해주신 젠틀맨 플라워 대표님이랑 장윤태 대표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laughs> 파이트 닉네임이 너무 웃긴데 만수동 퍼거슨 누가 지어줬어요?
아유, 안, 내지를 않았는데 <laughs> 이거 사실 그냥 운동하다가 여기 저기 김은수 관장님하고 저기 동나치 대표 이난희 형님하고 <laughs> 운동하는데 저기 막, 길, 막 특이하다고 <laughs> 이상하게 한다고 <laughs> 퍼거슨 같다고
네. 네. 근데 좀 외모, 외모도 약간 퍼거슨 느낌이 나요. <laughs> 몸매도 그렇고.
그러고서 운동하는데요.
네.
이난희 형님은 청라 하빕, <laughs> 자기 청라 하빕이라고 하고 안성 퍼거슨 하고.
어, 근데 이게 뉴스까지 나왔어요. 인터넷 뉴스에도 만수동 퍼거슨 이런. 네.